예, 무슨 학과별로 자기 전공 수업에 대해서 개론, 자기 전공 수업에 대해서 개론 수업 하듯이, 예, 그 학교에서 가장 강의 잘하는 분이 가르치시잖아요. 그래서 개론적으로 우리 스님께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셨는데, 예, 혹시 어제 보니까 어제는 많이 안 오셔서 기억나세요? 그래서 보현행원품 우리 하는데 보현행원품, 예, 10대원을 이렇게 정리해서 준 종이가 있어요. 예, 받으셨습니까? 네네. 그래서 예, 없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이제 제가 얘기했듯이 우리 승원 중간중간 세세하게 얘기해 보려고 하니까, 예, 오실 때마다 챙겨주세요. 그래서 예, 목요일 날 이타제일 전날까지 제가 조금씩, 예, 같이 요 내용 갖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 보현하는 과정에서 통도사가 가장 끝까지 저항을 했다고 해요. 예, 율원의 경우에는 지금 우리 회주스님이 율주로 계신 송광사가 가장 늦게까지 전통 방식으로 하다가 이제 종단의 그 요구에 이제 듣게 되면서 현대식으로 바꿨지만, 최근에는 통도사 우리 스님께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셔서 저에게는 보살 전각은 못 본 것 같아요. 전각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른 스님께 여쭤봤는데, 어른 스님 말씀으로는 보현보살님은 행을 하셔야 되니까, 예, 법당 안에 계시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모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 까닭은 역사적인 연유는 제가 알 수 없으나 보현이라는 것은 말씀하셨듯이 행을 상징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보현보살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매일매일을 이 내용을 실천하는 거를 제 목표로 삼아서 점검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줄 겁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있으세요? 예, 다 꺼내보실래요? 어제 이 모든 부처님이라는 단어가 좀 멀잖아요. 그래서 나와 인연 있는 소중한 인연들, 가족, 여기 함께 있는 도반, 뭐 친구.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모든 부처님을 더불어 사는 1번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받들고 공경하라. 2번 남을 위해 칭찬하고 찬탄하고 축원하고 격려하라. 그렇죠? 다양한 방법을 할 수 있겠는데 우리 제가 미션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도 보살님이라서 잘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남자여서 부모님이나 뭐 가까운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아주 낯간지러운 얘기라고 할까요? 뭐 이런 얘기를 못해 문자를 한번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행이 어렵다는 얘기에 관련해서 제가 예전에도 했던 얘기 기억나죠? 우리 옛날에 그 당나라인가요? 이 백거이라는 아주 당대 유명한 문장가, 예, 그 스님께 가서 법을 구했더니 개발 서적이 요즘에도 많고 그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성공하고 싶은 청년들이면은 자기개발 서적을 안 본 게 없고, 뭐, 자, 1. 예경, 1. 예경재불, 더불어 사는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받들고 공경하라. 2. 칭찬열애, 남을 위해 칭찬하고 찬탄하고 축원하며 격려하라. 예, 오늘 보현행원품 10대원 읽으면서 다시 한번 뜻을 새겨주시고요. 항상 일상으로 돌아가셔서도 실천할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신은 저희들은 바람이 옴 바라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니 여고 아니 예신님은 나무상만나 따라 옴 하신 공덕을 감탄하고 나서 여러 보살과 선재동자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여래 공덕은 가령 시방에 계시는 일체 모든 부처님들께서 불가설 불찰 극미진수법을 계속하여 하미여 셋째는 널리 공양하미여 넷째는 스스로의 업장을 하미여 다섯째는 남이 짓는 공덕을 보러 기뻐하미여 여섯째는 청함이여 일곱째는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래 계시기를 청함이여 여덟째는 부처님을 따라 배우미여 아홉째는 항상 중생을 두둔하미여 열째는 극미진수 모든 부처님들께 보현행의 원력으로서 눈앞에 대하여 깊은 믿음을 내어서 몸과 말과 뜻을 다하여 것이니 어공제가 나하여 연하에 예배하고 공경함노라 하려니와 어공계가 하는 생각이 없느니라. 선남자여, 또한 부처님을 한다는 것은 진법계 어공의 시방삼세일체세계에 있는 극미진에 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분의 일에도 되지 못하느니라. 무슨 까닭인가? 법을 존중히 하시는 까닭이며 말씀대로 공양도 다함이 없어 상속하여 근임이여 것만 몸과 말과 뜻으로 있는 일에 지거나 참회하고 다시는 악한 업을 아니하고 일체지혜를 위하여 부지런히 복덕을 몸과 목숨을 돌보지 않기를 불가설 불가설 불찰 극미진수법을 지니고 지불이요 지불이요 아무아그리 지은 모든 공덕을 내가 기뻐하며 일체보살들이 한량없는 한행고행을 닦아서 무상정정진수에 부처님 세계가 있으니 난타세계의 생각마다 불가설 불가설 극미진수의 부처님들이 계셔서 등작박을 시거나 싫어하는 생각이 없느니라. 선남자여, 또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래 계시기를 청한다는 것은 진법계 어공 시방 삼세일체 불찰 극미진수의 모든 부처님께서 장사 주시려 하실 때와 또한 모든 보살과 성문영각이 유화무학관이지 천지시계 뭔가 말과 뜻으로 짓는 일에 지치거나 싫어하는 생각이 선남자야 또한 항상 부처님을 따라 배운다고 하는 무술장도 피를 뽑아 먹물을 삼아서 숨이 산같이 썩더라도 법을 정중히 여기는 고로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거든 어찌하물며 성음이나 촌락이나 웅주이나 가지가지 부처님 몸을 받드사 대중이 모인 곳이 계실 적에 혹은 모든 대보살 대중이 도량이나 혹은 성문과 법집을 대중이 모인 도량이 혹은 천륜성화 소왕 원수들이 모인 도량 지금의 세존이신 비로자나 불께와 같이 하는 것이니 이와 같이 하여 짐없게 공개 시방삼세일체불사례 미진 중에 일체 부처님께서도 도문다함이 없 생각 상속하고는 이미 없건만 뭔가 나는 것 대로 나는 것 습기로 나는 것 가지가지 종족과 가지가지 이름과 가지가지 인성과 가지가지 가지함이여 생각 없는 것도 이러한 여러 가지 중생들을 내가 다 수순하여 가지가지로 받아 가지가지로 공양하기로 같이 공지 조금도 다름없이 받들매 병든이에게는 어진의원이 되고 일일은 이에게는 가리키고 어두운 밤중에는 광명이 되고 가난한 이에게 보배를 얻게 하나니 보살이와 같이 병등이 일체 중생의 함을 말하는 것이니라. 어떠한 까닭인가 반야보살이 능히 중생을 그 모든 부처님을 수순함이 되며 공양함이 되며 반야 중생을 존중히 섬기면 법열애를 존중히 받들어 섬김이니 반야 중생으로 하여금 아비심이 나게 하며 일체열애로 하여금 어떠한 까닭인가 모든 부처님께서는 대비심으로 근본을 삼으시는 중생으로 인하여 대비심을 일으키고 대비로 인하여 보리심을 말하고 보리심으로 인하여 긍정과 신하니 비유하건대 넓은 몰판물에 가까운데 한 금나무가 만약 그 뿌리가 물을 만나면 지엽이나 꽃이나 과실이 모두 무성하는 것과 생사망야의 보리수왕 모여시으러 것이며라고 하니 중생을 수순하나니 어공미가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의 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하고 재미없고 다속히 성취하여 일체약지 생각 상속하고 근임이 없건만 뭔가 스스로 짓는 일을 지치거나 싫어하는 생각이 없느니라. 선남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대원을 부족하고 원만하게 생들에게 보시하며 저 모든 세계에 계시는 불보살님께 저불갈 극미진수업을 면하도록 항상 계속 내지우파니 사타번뇌인 것 내가 미치지 못하느니라. 다시 어떤 사람이 신심으로 이 대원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거나 내지 한 개송만이라도 쓴다면 그 안에 있는 심신의 모든 병과 모든 고뇌와 내지 극미진수의 일체악업이 모두 소멸하며 아군과 야차와 나찰과 옥구반다와 옥비사나와 의다등비를 말고 살을 먹는 모든 악업으로 모든 불보살이 칭찬하시며 일체 인간이나 사람이 마땅히 예배하고 공경하며 일체 중생을 공양하리니 선남자여, 훌륭한 사람 받아서 보현보살의 모든 공덕을 원만히 하고 마땅히 오래지 않아 같은 미묘한 몸을 성취하여 32대장부상이 부족할 것이며 만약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면 수승한 종조 가운데라면 의물 등 이러한 모든 것들은 따라오는 것이었건만 오직 이 몸 하나는 더러 원하지 아니 어느 때나 항상 길을 인도하여 일찰나 동안에 극락세계의 왕생하고 계시거든 그때에 그 사람 스스로가 연꽃속에 태어났음을 스님의 수기를 받고 나서는 무수백천만억 작업을 지내도록 시방의 불가설 세계에 널리 다니며 지혜의 힘으로써 중생들의 마음을 달아 이익되게 하며 머지 마군들을 항복할 것이니라. 선남자여, 저 모든 중생들이 이 대원앙을 듣거나 받아가지고 성으로 받으며 받고는 능히 읽고 읽고는 능히 외우며 외우고는 널리 남을 위하여 설한다면 이 모든 사람들은 1년간의 모든 행하게.
암리
오소청 신원 오보제리 가리다리 타타보 나무일시 시방공원 삼세열의 일체종 대원은 왕부지원양 박해원왕군 와이신기명 인다 대중노소 남녀 비구 정신사 정신여 동남 동료 백이단을 오지계 염불 만불상 홍공 마련제자 각각 등모 지양몽하는 보살명은 가오 합기지묘력 2차 인연 2차 보현 기도 파른공덕으로 악기 사대강거 육근 청저 신물체 병거행난 신물체 타면미어 동서 상중지어 상봉길경 불봉지 관지영영이 소멸일체 마장장애 마장장애 삼재소멸 낭사여의원만 성취지대 발원원제 고일관음사 백일기도 입제지신 농공 바른제자 부산 강서구 명지동 명지대방 노블랜드 차 주무인생 나금순 병오생 인서의 춘원 직장생활 바른부채 금일 3월 1일 기도 동참 경남 김해시 김해 푸르지오 신동일가 대신 푸르지오 고주 이용수 임경화 이윤정 이선정 이선아 김인환 이경환 보채 사상구 낙동대로 주의에선 전기술고주 전대어주 임학준 김영지 김남은 김남용 김교나 김상호 최기정 자율처파트 거주 최재훈 선율땅 불사 설판기도 동창원공 마른제자 묘력으로 다급생내 불법문정 신심경고 영불 대전말락기 신중 소구소원 만사유연마 영통기대 달고문라금차 지극지정성 금일관음사 지계연불만일기도 동참 천원 바른제자관음사 시외대중각각 등부기부서천 지계연불만일 3801공화 위패제위영가 수강보전 원통보전 법당내 단상당하 봉안대신 사진 위패 등 재불자등 광열이 열명용가법비 선열당 불사기도 인연되는 존혼 바른 용가 신중 팽화봉안 무연인연되는 광열이 열명영가 영가위중 바른제자 사하구 다대동다대 사지구 도계 공영 9일 117동 2104호 거주 행효자주 정철무기 행효자부 장수아보기 연화 문화명자 울 마제바라 하라승아쟁무지 사바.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